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장미입니다. 오늘은 뭐지? 아, 무서운 언니들을, 언니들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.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! 안녕? 내 이름은 세라라고 해. 나는 이 학교, 이 학교에 다니고 있어. 이름은 스마일 학, 스마일 고등학교야. 공부를 시작해볼까? 자, 여러분, 수업을 시작할게요. 어쩌고저쩌고 잘랐어요. 수업 끝! 수업 끝났다. 이제 집에 가야지. 룰루룰루루, 룰루룰루루. 야야, 거기 너. 너 일로 잠깐만 와봐. 네? 저, 저요? 그래, 너. 일로 좀 와봐. 싫어요. 얘들아, 그러네. 알았어, 대장. 알았어, 대장. 이거 놔줘요. 야, 너 내가 시키는 대로 해. 너 마트 가가지고 빵 세 개 하고 우유 세 개 사와. 알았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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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요. 야야야, 있다, 있다, 있다. 일, 일단은 빵 말고 너 우리한테 일단 좀 맞자. 일로 와. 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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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퍽. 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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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퍽. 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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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퍽. 아야! 왜 그러세요? 야, 너 우리가 때린 사실 누구한테 말하면 죽는다. 가자, 얘들아. 알았어, 대장. 알았어, 대장. 아, 언니들한테 맞았어. 아, 아, 아파. 아, 모르겠다. 집에나 가야지. 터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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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벅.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? 오늘은 무서운 언니들 이야기를 한번 지어봤는데 재밌었나요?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